안녕하세요. 제이포니 포니언니예요. 오늘은 바다 느낌의 시원한 크리스탈 레진 폰케이스 만들기 세트를 소개할게요. 제이포니 크리스탈 레진을 소개할게요. 주제와 경화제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폰케이스, 파츠가 있어요. 세트에 포함된 폰케이스를 뜯어볼게요. 앞뒤에 필름을 꼭 제거해주세요. 자, 이제 파츠를 어떻게 올릴지 구성을 해볼게요. 요리조리 올리면서 어떻게 파츠를 올릴지 생각해보세요. 파츠를 다 올린 뒤 위치를 사진 찍어두세요. 자, 레진을 섞어볼게요. 저는 폰케이스가 아이폰 12 프로예요. 그래서 15g 섞어볼게요. 네, 조금 더 큰 핸드폰은 제이포니 세트에 있는 20g과 10g 모두 섞어서 사용해도 돼요. 한 방향으로 동글동글 천천히 돌리면서 최대 5분 섞어주세요. 빠른 화면으로 볼게요. 레진을 붓기 전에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니셜 스티커를 하나씩 증정해드려요. 내가 원하는 이니셜 숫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제이포니 정밀 핀셋을 사용하면 스티커 붙이기가 정말 쉬워요. 레진을 천천히 부어볼게요. 바닥을 수평으로 유지하고 다 붓지 않고 반만 부어주세요. 가만히 두면 서서히 퍼지는 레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쑤시개로 천천히 주변 홈까지 펴발라주세요. 카메라 구멍은 홈이 없으니 넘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레진을 다 펴바른 뒤 사진을 보고 파츠를 올려주세요. 포니 언니가 바다를 생각하며 하나하나 키트를 구성해 보았어요. 조개나 소라는 끝부분이 뾰족하니 뾰족한 부분은 밑으로 가게 해서 붙여주면 더 좋아요. 그리고 스팽클을 올려주세요. 스팽클은 나중에 집게나 이쑤시개로 콕콕 눌러서 레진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시원한 바다 폰케이스를 끼니 멀리 바닷가로 휴가를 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쉽고 간단하게 레진 폰케이스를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